여러분, 오늘은 바로 두 번째 시간이죠. 학점은행제를 그러면 이제 기본에 대해서, 기본 가이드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다뤘다면 이번 시간에는 가장 저렴하게 어디서 들을 수 있냐를 추천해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디 교육기관에서 듣는 게 제일 최저가로 좋을지 하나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들을 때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채워서 이제 학위를 받을 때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되는지 경영학과를 한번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쌤도 이제 경영학과로 학점은행제 학위를 취득했고, 대부분은 경영학과로 이제 진행을 해요, 우리 학생들이. 그래서 경영학과로 하고 사회복지사나 아니면 컴공이나 기타 다른 학과들, 보육교사 그런 쪽은 나중에 한번 또 추가 다음 시간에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영학과로 한번 얘기를 해줄게요. 일단 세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메가평생교육원, 두 번째는 위더스 평생교육원, 세 번째는 해커스 평생교육원이고 과목당 10,000원에서 40,000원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메가평생교육원에 들어오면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사이트가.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메가 경영학 해서 들어오면 최저가 경영학이라 나와있죠. 여러분들 이거 쭉 한번 읽어보세요. 하면 쭉 내리면 메가니까 가능한 최저가 경영학 나와있고, 전필 하나 30,000원이죠. 인간관계론 요렇게 해서 메가 평생교육원은 과목당 30,000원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건 전공 과목이고 교양 과목은 따로 이제 교양에서 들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과목당 30,000원 이고요. 경영학, 교양 과목들도 또 있을 거예요. 교양 들어오면 원래는 15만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좀 저렴하게 들으면 됩니다. 그래서 메가 같은 경우 30만원이라는 거 인지하면 되고요. 여기는 다음은 해커스, 아 위더스죠. 위더스 들어오면 위더스도 경영학과를 들어오면 한 과목 9,800원 해준다네요. 한 과목 9,800원이고 이제 나머지 과목은 과목당 30,000원이라고 하네요. 이벤트 대상은 학습 설계 상담 이력이 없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과목당 30,000원, 그 다음 한 과목 9,800원이니까 이제 메가보다는 좀 더 저렴하죠. 이게 위더스고요. 그 다음이 이제 해커스.
해커스 같은 경우도 들어오면 여기 이제 경영학이 있어요. 과목당 4만원, 만원 더 비싸네요. 과목당 4만원. 네, 요렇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세 군데 이제 교육기관에서 메가나 아니면 위더스나 아니면 해커스에서 과목당 10,000원에서 4만원 안에서 이제 들으면 되는데, 한번 어떻게 해야 되나 경영학과를 한번 예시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전문학사는 80학점이라고 했죠. 전공은 40학점 이상을 쳐야 되고 교양을 10학점 이상 쳐야 된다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도. 근데 여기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요건이 바로 전필이라는 건데, 전공 안에도 전공 필수와 전공 선택이 나뉘어져요. 근데 전공 필수를 21학점을 넘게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과연 전공 필수 과목은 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이제 학점은행제 사이트에 들어오면 표준교육과정, 그 다음에 표준교육과정 조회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문학사, 그 다음에 경영전문학사를 눌러요. 그 다음에 경영전공 들어오면 이렇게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과목이 전공 필수입니다. 과목당 3학점이라고 했으니까 21학점이 전공 필수겠죠. 그래서 이 21학점 전공 필수가 이 전공 45학점 안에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래서 한 번 더 예시를 들면 학사 같은 경우 140학점을 취득해야 되는데 전공이 60, 교양이 30 이상이 돼야 된다 했죠. 전필이 27학점 이상이 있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다시 들어와서 표준교육과정 들어와서 이번엔 학사, 그 다음에 경영학사로 가서 경영학 들어가면 이제 나오죠. 쭉 전공 필수 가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죠. 그래서 이 60 전공학점 60학점 이상 안에 전필 27학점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필은 자격증으로 주의할 사항이 자격증으로 대체가 됩니다. 그래서 매경 테스트 전공 자격증으로 전필이 대체가 돼서 예를 들어서 전문학사 같은 경우는 21학점이 필요한데 매경 테스트 우수로 18학점을 취득했어요. 그러면 3학점이 부족하죠. 그러면 한 과목만 전필 중에 들으면 전필 요건은 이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과목을 어떤 걸 들으면 되겠어요? 전문학사 들어와서 경영전문학사 이 중에 한 과목만 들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해커스 원격 평생교육원에 들어와서 아까 과목이 뭐뭐 있죠? 전문학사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경영학개론, 경제학개론 둘 다 전공 필수입니다. 경영학개론, 경제학개론 둘 다 전공 필수니까 이거 중에 하나 듣고 나머지 그냥 전공 다 채우고 교양 채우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저렴해요.
그래서 이제 경영전문학사 추천 자격증은 매경테스트랑 CS 리더스 관리사 플러스 독학사 1, 2단계 추천하고요. 경영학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매경테스트랑 CS 리더스 관리사, 그 다음에 일반 자격증으로 네트워크 관리사, 이거 14학점이거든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독학사 1, 2단계를 채우세요. 그리고 나머지 온라인 강의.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저렴하고 최선입니다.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최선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게 되면, 만약 여기서 듣게 되면 장점은 최저가죠. 근데 단점은 케어가 안 된다죠. 그래서 여러분이 모든 설계가 완벽하게 할 수 있고 혼자 또는 뭐 도움을 받아서 이뤄놓고 이제 걱정 없이 듣는다면 괜찮아요. 근데 추천, 혼자 설계를 혼자 또는 도움을 받아서 설계를 완벽하게 할 수 있다. 비추천, 학점을 높게 받아야 하거나 나는 돈을 조금 쓰더라도 공부에만 집중하고 싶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우리 학생들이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도 이제 돈을 조금 쓰더라도 공부에만 집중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옆에 플래너를 껴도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잘 우리 학생들이 맞는 사람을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겠죠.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최저가로 교육기관 추천하는 시간을 두 번째 시간으로 가져봤어요. 그래서 두 번째 이제 교육기관 추천과 경영학 전문학사 추천 자격증과 이제 학사 추천 자격증, 이것만 알면 사실 그냥 이대로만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별로 각자 시작하는 일정에 맞춰서 자격증 시험 일정 다 챙겨야 되고요. 독학사 이제 일정 챙겨야 되고, 공부 방법 챙기고, 쌤의 그 유튜브 안에 모든 내용 다 넣어줄 거니까 필요한 내용들 다 정독하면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이걸로 마칠게요. 최저가는 요 3개에서 참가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감사합니다.